반갑습니다. 자, 우리 12월 달 이제 개강하는데 우리 이벤트 마지막일 것 같아요. 그래서 1월 달부터는 저희들이 수업료를 다들 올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 보고 연락 주시고, 7주 과정이고 평일반은 12월 3일 화요일 날 10시 30분, 주말은 12월 7일 토요일 오후 1시에 이제 수업을 시작하니까 원래 저희들 마지막 하고 내년부터는 뭐 운영상 조금 가격을 올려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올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시고 오늘 물건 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아파트 시장이 활황기예요, 조정기예요, 하락기예요? 지금은 살짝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활황기 때 좀 더 많은 관심을 갖고 활황기 때 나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마음이 생기죠. 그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심리입니다. 지금처럼 약간의 조정기와 때로는 하락기 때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락기와 조정기에는 명확한 차이점이 있어요. 조정기 때는 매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집을 급하게 팔려고 하는 마음은 갖고 있는 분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호가가 안 떨어집니다. 그런데 하락기 때는 호가가 떨어지죠. 그런 게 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은 약간의 조정기고 금리적인 문제 그리고 대출의 한도의 문제 때문에 지금은 살짝 조정받고 있는 시기다. 그리고 내년에 이제 구정 지나고 은행의 대출이 풀리면 그때 되면 다시 거래가 될 것이고, 빌라 같은 경우에는 또 아파트도 단기 매도를 목적으로 낙찰받았다가 안 팔리고 계신 분들은 지금 12월 달에 많은 거래가 이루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신학기 되기 전에 이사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2월 달 전까지 잔금하는 조건으로 해서 많은 매물이 소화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매도하실 분들은 지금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매도하려고 내놔야지만 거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재건축 아파트를 가지고 나왔는데, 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번 상승기 때 보면 신축의 대단지 아파트가 상승폭을 리딩을 했습니다. 주도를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같은 평형에 보면 신축 아파트가 비싸요, 구축 아파트가 비싸요? 당연히 신축 아파트가 비쌀 겁니다. 그런데 이 구축 아파트가 재건축을 통해서 신축 아파트가 되면 지금 신축 아파트보다는 월등히 더 비싸질 겁니다. 왜? 사람들은 다들 좋고 새 거를 원하기 때문에 내가 자금이 조금 애매하신 분들은 구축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왜? 결론은 신축이 앞에서 당겨주면 구축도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이 구축조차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15년에서 20년 되는 거는 될 수 있으면 피하시는 게 좋고, 그래도 연차가 30년 이상 돼버리든지 아니면 신축을 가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 이해되시겠죠? 30년 이상 되는 거는 재건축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필요할 거예요. 그렇지만 그 사이 단계 단계가 넘어갈 때마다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상승폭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선택하실 때 신축을 가든 아니면 완전 30년 넘은 재건축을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아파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신축을 하기에는 내가 지금 바로 살 수 있는 아파트는 거의 없어요. 그러면 결론은 내가 청약을 해야 되는데 청약을 당첨받기에는 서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무주택 15년, 자녀분 3분 이상 최소한 요 요건을 갖추어야지만 뭘 할 수 있어요. 내가 신축 아파트를 분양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특공이 있죠. 특공. 신혼부부 특공, 생애 최초 특공. 그래서 이런 특공이 있는데 이 특공조차도 광운대역에 있는 원아이파크가 그게 1500대 1이 나왔습니다. 1500대 1의 확률을 뚫고 내가 신축 아파트를 받는다. 그거는 거의 뭐 로또 수준이죠. 그런 것을 내가 바라고 내가 무주택으로 계속 가기에는 시간적 리스크가 너무 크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내가 신축 아파트를 받기 위해서는 분양을 받든지 아니면 재건축 요건을 갖춘 아파트를 내가 먼저 매입을 해서 내가 여기 보유하고 있다가 이게 나중에 신축으로 갔을 때 그때 내가 거기 입주하는 전략으로 가는 게 어떻게 보면 시간 투자와 그리고 나중에 차액 그리고 신축 아파트에 대한 프리미엄 3박자를 다 먹을 수 있는 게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물론 재개발과 재건축을 봤을 때는 현실적으로 재개발이 좀 더 지금 속도가 빠르고 사업성도 좀 더 좋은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내가 거주의 목적도 같이 해야 그런다 그러면 사람마다 입장과 상황이 틀리겠지만 재개발에 있는 그런 오래된 낡은 빌라나 오래된 단독주택을 매입을 해서 내가 거기 거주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우리 삶의 질이라는 게 있고 삶의 눈높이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여유가 되신다 그러면 재건축 아파트를 매입해서 내가 거기에서 실거주를 하시면서 나중에 시간을 투자해서 신축 아파트를 받는 게 맞지 않느냐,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가 실거주의 목적도 같이 동반된 투자다 하실 때는 재개발보다는 재건축으로 가시는 게 맞는 거고, 나는 100% 투자자 관점에서 가신다 그럴 때는 재개발로 가는 게 맞는 겁니다. 이런 선택을 여러분들이 잘 하셔야지 나중에 후회 없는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물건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구로구 구로동이고 구로 우성 아파트 602호, 대지권은 16.37평, 크다 그쵸? 그리고 건물 면적은 29평, 95평방미터, 84제곱 이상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런 물건은 사람들이 입찰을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적게 들어올 것 같아요? 확실히 적게 들어옵니다. 왜? 국민평형 이상 돼버리면 입찰자 수가 반 이상 날아갑니다. 그만큼 내가 뭐 할 수 있다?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다는 장점이 확실하게 있다 이 말입니다. 9억 7,700에서 한번 유찰되어서 7억 8,100만 원입니다. 우리가 보면 87년식이에요. 그럼 몇 년 됐죠? 37년 정도 되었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 그러면 소유주가 점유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럴 때는 관리비를 얼마까지 연체됐는지 꼭 체크하시기 바라고, 소유권 이전은 16년도 되었고 그때는 4억 9천에 매입을 하셨다. 그러면 지금 2024년이니까 10년 안 됐는데 그 사이에 배 정도는 상승했는 단지다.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만약에 2016년도에 4억 9천이라는 돈이 있어서 내가 은행에 넣어놨는 분하고 4억 9천을 여기 투자를 하신 분들은 이렇게 차이 나는 거예요, 이게. 물론 상대적으로 많이 오른 아파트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10년 전만 하더라도 그때도 27년 차니까 애매했는 거야, 이게. 그러면 이슈가 될 수 있는 입지도 아니고 또 이슈가 될 만한 연차도 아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매한 것보다는 확실히 재건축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이슈를 만들 수 있는 30년 이상 된 아파트가 확실히 좋고, 애매하게 한 20년에서 30년 그 사이 그렇게 된 아파트들은 확실히 인기가 적습니다. 사진 한번 볼까요? 오래된 아파트다, 그렇죠? 이때 들어왔는 아파트는 지하가 있을까? 주차장이. 이런 아파트들은 이 물건을 볼 때 지하 주차장이 있는 거와 없는 거는 명확한 차이예요. 재건축을 내가 생각한다 그러면 있는 아파트보다는 없는 아파트가 보유하고 내가 여기 살 때는 불편하지만 살기 불편한 아파트가 되어야지만 뭘 할 수 있어요? 재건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 발표되었죠. 결론은 뭐냐면 살기 불편하기 때문에 그게 재건축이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도 살기 좋은 아파트면 재건축 하겠어요? 안 하지. 맞잖아요. 불편함이 확실히 있어야지만 재건축이 된다는 사실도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위치를 한번 볼게요. 여기가 이제 신도림역이에요. 신도림역이고 밑에가 구로역, 그리고 밑에 여기가 대림역. 대림역은 7호선, 2호선 환승역이죠. 신도림역 초역세권에 있는 아파트예요. 입지적으로 너무 좋아요. 여기 길 건너 초등학교들 품고 있는 아파트고, 물론 우리 아파트보다는 앞에 있는 태영 데시앙 아파트가 훨씬 입지는 좋아요. 근데 얘는 아직 재건축에 대한 이슈는 없고 우리는 재건축에 대한 이슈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신도림 테크노마트 바로 앞에 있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입지적으로는 완전 초역세권이다. 그리고 2호선 끼고 있고 1호선까지 끼고 있는 엄청 좋은 입지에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전철을 타시면 여기가 환승역이잖아요. 가보면 출퇴근 시간대는 거의 전쟁터예요. 전쟁터. 그만큼 여기는 사람들이 이용을 많이 하는 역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이마트뿐만 아니라 필요한 학원, 그리고 또 병원을 다 포진하고 있어서 살기에는 너무 좋은 입지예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85년생 구로 우성 아파트 552가구 역세권 아파트로 재건축을 한다. 신통기획 자문사업 빠르게 심의 통과했고 신도림역 역세권 노후 공동주택 정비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여기 보시면 테크노마트, 그리고 여기가 새로 만들어진 디큐브시티 있죠. 여기 대시양 바로 밑에 우리 해당 물건으로 만들어져 있는 물건입니다. 85년 준공된 구로 우성 아파트가 신축 역세권 아파트로 재건축된다. 27일 서울시는 26일 제12차 도시계획위원회 신통정비사업 등 분과위원회를 개최해 구로 우성 아파트를 재건축 정비구역 지정 및 정비계획 결정안을 수정 가결했다고 밝혔다. 세개동 344가구 규모의 노후 아파트다. 지하철 1, 2호선 신도림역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고, 중요한 거는 이번 정비계획 결정으로 건폐율 50% 이하, 용적률 300%, 지금 우리가 180% 되는데 용적률 300% 이하 규모의 공동주택 552가구, 기부채납 17가구, 공동주택 52가구 포함해서 부대 복리시설이 신축될 예정이다. 우리가 기존에 몇 세대였죠? 344, 130가구가 일반 분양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보통 단지수를 기준할 때 대단지 아파트라 그러면 500세대를 기준으로 얘기해요. 500세대 이상이 되면 단지가 대단지 아파트라고 기본적으로 얘기하는데 지금은 300세대니까 조금 규모가 작은 아파트예요. 그런데 얘가 용적률이 300%까지 돼버리니까 지금 552가구, 그러면 대단지 아파트로 탈바꿈하는 거예요. 주위의 시세를 신축이고 대단지 아파트니까 얘가 분명히 신도림역 일대에서는 가장 먼저 신축 단지가 되면 시세를 리딩하는 리딩 단지가 분명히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아파트가 지금은 37년차 정도 되었지만 이제 신축 아파트가 되면 신도림역 일대에서는 리딩 아파트가 된다. 선도지구 어제 발표되면서 긍정지구로 얘기하시는 분, 우려스럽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그거 보고 참 답답하게 제가 생각됐는 게 이주 대책에 대해서도 엄청 얘기가 많죠. 이주 대책 다 있습니다. 분당 사람들은 어디 가야 돼요? 분당 사람들은 분당에 살아도 되고 그 옆에 경기도 광주 가도 되고 갈 데는 널려 있다니까. 근데 그 뭐 이주 대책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각자 이주비 받고 알아서 다 이사 갑니다. 그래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근데 그런 거를 자꾸 기사를 만들어서 자꾸 여론을 만들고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사업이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요즘 추가 분담금 때문에 얘기도 많잖아요. 지금보다는 그때 되면 시세가 오를까요, 떨어질까요? 당연히 오르겠죠. 지금 기준으로 보시면 안 돼요. 지금 기준으로 우리가 추가 분담금 뭐 분양가가 높으니까 약 30평대를 기준으로 한 2억 5천 정도 얘기하고 일산을 뭐 3억 5천 정도 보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2억 5천과 앞으로의 3억 5천은 가치가 틀려질 것이고, 그때 되면 그 지역에서 일기 신도시라는 거는 벌써 사람들이 정착해서 산 지가 벌써 30년이 되었고 인프라가 다 만들어져 있는 지역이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이제 신축 아파트가 들어온다. 분당이 지금 신축 아파트 들어오면 30평대 아파트 얼마 벌고 들어갈까요? 여러분들 생각으로.
그때 되면 30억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17억짜리 사가지고 2억 5천 추가 분담금 낸다 하더라도 20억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때 되면 분양은 분명히 20억대에 분양을 할 거예요. 그러면 20억대 분양하면 피 붙고 이러면 기본적으로 시작가가 입주하는 시점에 무조건 30억은 무조건 달립니다. 그런 뻔한 사실을 자꾸 안 된다 안 된다 태클 걸어봤자 이 일은 진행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정부에서 어떤 의지로 추진하느냐, 그리고 조합원들이 의견이 잘 모아져야지만 사업 속도가 조금 더 빠르게 진행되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사업 속도가 안 나고 사업이 무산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여론의 질타를 받을 수밖에 없을 것이고, 분명히 이거는 어떤 식으로 하든지 용적률의 인센티브를 주더라도 분명히 사업은 진행될 수밖에 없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해야 집값이라는 거는 결론은 뭐냐면 많이 상승하면 좋겠지만 그보다는 많은 공급을 통해서 집값을 안정시키는 게 어떻게 보면 국가의 주인인 우리 입장에서는 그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역대 대통령 중에 노태우 대통령 때 우리가 일기 신도시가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200만 가구를 공급해버렸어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집값이 완전 잡혀버렸단 말이에요, 이게. 공급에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일기 신도시를 기점으로 많은 공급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분명히 집값은 잡힐 거예요. 또 집값이 잡혀야 젊은 친구들이 결혼하고 애도 많이 놓고 이렇게 해야지 또 나라가 운영이 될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우리 같은 투자자 관점에서도 어떻게 보면 차라리 공급이 많이 되고 우리는 좀 더 좋은 입지에 좋은 거를 매입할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물건을 여러분들이 꼭 낙찰받고 잘 운영하셨다가, 여기는 역도 가깝고 초등학교도 가깝기 때문에 투자 개념보다는 내가 여기에 그냥 실입주한다 이런 마음으로 낙찰 받으셔가지고 분명히 얘는 확실히 좋은 가격에 낙찰가가 나올 것 같아요. 왜? 84제곱 이상 되기 때문에 입찰자 수도 많지도 않을 뿐더러 실질적으로 노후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크게 이슈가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 낙찰받고 내가 여기서 실거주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보면 어느 시점에는 이주해라 그럴 것이고, 이주했다가 한 3, 4년 있다가 입주하면 그때는 신축 아파트로 탈바꿈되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물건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다들 빗길 조심하시고 다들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낙찰 옥션의 김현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